한림대학교와 루트 임팩트 간의 상호 발전 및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하고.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식
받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해나가는 조금은 이제 몇 년 앞서.
임팩트는 지난 수년간
처음에는 저희를 그냥 소개한다는 느낌으로 여기에 참가를 했지만 와서 정말 학생들과 소통하다 보니 어, 창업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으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창업 동아리를 하기 전에 되게 망설였는데 시작을 안 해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작년에 있었던 아이템들을 조금 더 보완하고 조금 더 개발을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요소들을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고 나니 직접적으로 제가 상상했던 것을 이룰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희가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자본이 운영되는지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저희한테 물어보셔서 확실히 학생분들도 취업도 취업이지만 창업에 대한 고민도 있으시구나를.
이 전시에 나와서 저희의 솔루션을 학생분들한테 보여주고 그것들에 대한 반응을 얻는 과정에서
어, 사진을 되게 이쁘다고 말씀해 주시고 바로 사진과 포스터나 이런 엽서들을 보면서 바로바로 팔로우 해주셔서 너무 긍정적이게 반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의외로 이런 부분을 조금 요구하거나 또 필요로 하는구나라는 부분을 알게 되어서 정말 값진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템에 대한 더 자세한 인식, 학생분들이 이제 더 긴밀하게 잘 들어주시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행복감을 좀 느꼈습니다.
엄청 그 활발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느껴져서 어, 조금 춥지만 좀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많은 학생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다양한 사업 아이템들 보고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사실 이런 피칭 대회라고 할까요? <laughs> 창업 아이알 챌린지 대회는 처음이어서 너무 떨렸는데 어, 다른 팀들의 아이디어를 보면서 아, 이렇게도 세상을 바라볼 수 있구나. 뭔가 되게 대학생이라서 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참 아름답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되게 생각보다 그 관객석에 계셨던 분들이 많이 저희의 사업 아이템을 공감해 주셔가지고 조금의 희망을 좀 보지 않았나.
생각보다 창업이라는 게 정말 힘들었, <laughs> 힘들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되었고요. 그치만 진짜 많이 배우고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은 큰 자극도 되었고 앞으로 그런 친구들과 스타트업 비즈니스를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